네, 미중 무역전쟁이 트럼프 집권 이 기를 맞아서 또 이 라운드가 다시 시작된 모양새입니다. 중국 경제에 큰 변동성 예상되고 있지만 미국의 중국에 대한 압박은 더 강력해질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앞으로 미중 무역전쟁의 향방 전 세계에 이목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한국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될 텐데, 자, 오늘 이 시간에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한국에 미치는 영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혁중 경제평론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했는데 이전에 우리가 굉장히 긴장했었잖아요.
네.
어젯밤에 트럼프의 상호 관세. 근데 이게 또 행정명령에 서명은 했는데 실제 시행은 사월 일일로 좀 옮겨지면서 약간 긴장은 풀렸습니다.
네.
그래도 어젯밤에 있었던 관련한 내용도 좀 자세하게 짚어주시죠.
네, 일단 현황을 네 가지로 좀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네.
첫 번째로 본다 그러면 일단 상호관세 부과가 확실해졌다. 그래서 로드맵을 이제 발표를 했죠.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시장에서 생각했던 상호관세가 어떤 형태로 될지 어느 정도 가이드가 잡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습니다. 그러면 자유무역 협정을 맺었던 이런 동맹국들도 과연 이 상호관세 영향력 안에 들어갈 것이냐라고 봤을 때에 이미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던 이 비관세 장벽을 감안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아마 영향을 받을 수 있다, 동맹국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지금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국가별로 다르게 적용한다. 네 번째로는 이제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월 일일까지 이제 미국에서 연구를 하고 그 안에서 이제는 어느 정도 내용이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월 일일부터 적용될 수 있다. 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두에게 공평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도 불평할 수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상호 관세에 대해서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상호 관세를 하는 이유는 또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국가 부채 축소죠. 어, 미국의 국가 부채 심각하죠. 그래서 이제 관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어, 이제 시선을 돌리겠다라는 볼 수가 있겠고, 두 번째로는 감세 공약 재현 마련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던 공약, 공약을 했었던 뭐 법인세 인하라든지 소득세 인하 부분에 대해서 재현 마련도 있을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역시나 자유 어, 자국 보호주의죠. 그래서 결국에는 제조업을 다시 한번 살리기 위해서 이런 상호 관세를 카드를 꺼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상호관세 참 많이 긴장을 했고 우리 평론가께서도 잘 정리를 해줬지만 이게 한마디로 보면 요즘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케바케, case by case로 흘러갈 것 같으니까 오히려 주식시장은 뭐 미국도 그랬고 우리도 오늘 그랬고 일단 사월 일일 나올 때까지는 보자 이러면서 좀 상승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그래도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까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우리와 미국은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에 관세가 거의 무관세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렇게도 안심하지 말라라고 트럼프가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무관세여도 경우에 따라서 이제 자기가, 그러니까 트럼프가 스스로 뭐 비관세 장벽이라든가 이런저런 부담을 줄 수 있다라고 아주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네. 맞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죠. 사실상 상호관세에서 면제나 예외 같은 기대해서는 안 된다. 이런 표현까지 했었는데요. 그 정도로 사실 많은 국가들이 이 상호관세의 정확한 의미를 분석하고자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 트럼프식 상호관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가 나와줬는데 특히 네 가지를 좀 뽑을 수 있겠죠. 아, 이게 뭐 먼저 보편관세, 상호관세가 나오고 있는데, 예, 보편관세는 그냥 모든 국가들을 상대로 해서 예외 없이 모든 품목에 대해서 부과하는 거고요.
뭐 기본 개념이죠.
상호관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상대국에 부과하는 관세율의 수준에 맞춰서 동등하게 관세를 부과하는 겁니다. 요거는 당연히 품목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인도 얘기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했는데 미국에서 어, 인도에서 이제 농산물이 인도에서 미국으로 갈 때는요, 미국 관세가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예.
그런데 반대로 갔을 경우에는요, 인도는 삼십구 퍼센트의 관세를 하고 있죠. 뭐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요, 인도에서 미국으로 갈 때는 이 점 사 퍼센트의 미국이 관세를 붙이고 있는데 미국산 오토바이가 인도로 들어갈 때는 백 퍼센트의 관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미국에서 나오면서 상호 관세가 필요한 이유, 그 정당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는 똑같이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상호 관세의 주요 틀이고, 그러면 이제 많은 네.
우리는요. 우린 다르잖아요.
우리는 다르죠.
예.
한미 에프티에이가 있기 때문에 구십팔 퍼센트가 사실상 무관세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상호관세가 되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해봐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비관세 장벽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 비관세 장벽, 트럼프식 상호관세인데 여기에 네 가지를 뽑을 수 있거든요. 첫 번째로 이제 특유의 조세 제도를 뽑았습니다. 미국에서는. 그게 뭐냐 그러면 디지털세죠.
한마디로 이런 겁니다. 유럽에서 어 이제 미국 기업을 규제했을 때 관세는 없을지라도 디지털세를 통해서 구글이나 아니면은 페이스북 아니면은 메타를 압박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이제 구글 같은 경우가 매년 오억 달러를 유럽 쪽에 징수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환경 규제를 뽑았습니다. 한마디로 유럽에서 또 진행하고 있는 탄소 국경세 이런 것도 이제는 얘기할 수 있겠죠. 세 번째로 이제 환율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재지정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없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환율을 가지고 트집을 걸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무리 한미 에프티에이가 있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미국 쪽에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 것 같고요. 나, 마지막으로 뭐 역외 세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어 이제 상호 관세 등에서 이십사 시간 이제 예의 주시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도 이거에 대해서 이제는 굉장히 이제 빠르게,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결국에는 트집 잡힐 일을 만들지 않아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좀 걸리는 게 지금 환율 쪽에서 좀 트집 잡힐 일이 좀 벌어질 수 있다라는 시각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원화 약세가 우리가 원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원화 약세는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가령 이런 식이죠.
맞습니다.
아, 원화가 최근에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약해졌다.
네.
그것만큼 세금 때리겠다. 이제 이런 트집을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최상목 권한대행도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중 어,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시-, 막 심화되려고 하다가 약간 좀 멈칫멈칫하고 있거든요.
네.
현재까지 상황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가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는 게 어, 시진핑 주석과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진짜 했느냐.
예? 예? 예?
이거에 가장 관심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통화를 언제 했느냐가 관심이 있어요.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전에는 통화한 것으로 양국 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취임한 이후에 그러면 이제 관세 얘기가 나왔을 때 이제 top-down 방식으로 지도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느냐. 뭐 미국 쪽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국 쪽 입장에서는 들어보면은 사실상 그, 그 트럼프 발언에 이제 반발을 하고 있고요. 사실관계가 지금 불투명한 것으로 지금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연 했는지 안 했는지도 굉장히 애매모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좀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겠고, 결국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바이든이 뭐 중국이 막 나가도록 내버려뒀다 이런 얘기하면서 중국의 연간 일조 달러 이상의 적자를 우리는 지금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중국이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미국에서 돈을 빼가는 일은 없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그렇게 어, 많은 돈을 어, 빼내도록 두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이제는 뭐 보편 관세, 그다음에 뭐 상호 관세 들어오면서 중국을 이제 더욱더 압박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시장에서는 과연 양국 정상이 언제 전화 통화를 할 거며 또는 실제로 언제 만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십 일이 지났거든요.
네,
십 일이 지났고 이제 중국도 미국에 대해서 맞보복 관세가 시작이 됐고, 원래 트럼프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신의 이제 관세 정책에 맞보복을 하면 용납하지 않겠다, 그대로 갚아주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아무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왜 지금 중국을 놔두지? 이거 모르겠어요. 뭐 당장 이번 주말에 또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난 일기 때를 보면 이 미국과 중국이 전쟁을 돌입하고 거의 합의를 한 게 일 년 육 개월, 십팔 개월 걸렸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뭐 어떻게 이 둘의 전쟁이 끝이 나게 될까요?
뭐 지나가 봐야 알겠지만은 지금 시장에서는 일 차 때, 그러니까 트럼프 일 기 때 있었던 일 차 협상, 이 차 협상 그 정도 시간, 그러니까 십팔 개월 정도가 소요됐는데 그 정도로 또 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내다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일단 지금 표에 보이고 있는데요. 이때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 사이에 이제는 무역 관세 전쟁이 붙었을 때 내용인데요. 십팔 년도 사월에 이제는 미국과 중국이 이제는 서로 관세를 하면서 보복 관세로 붙게 됩니다.
네. 치고받네요. 네.
예, 치고받기 시작하죠. 그때부터 사, 오, 육, 칠 쭉 가다가 일단은 십이월에 정상회담 하면서 사실상 약간 이렇게 화해 분위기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관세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 이월에 이제는 일 단계에 대해서 무역 합의가 발효가 되면서 사실상 어 이제 어느 정도 합의가 되려고 했었는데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전 세계를 뒤엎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협정이 진행되진 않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그 당시 맺었던 그 일 차 협상에 대한 내용들만큼 그 정도의 어떤 내용들이 오고 가지 않을까라고 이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협상의 시작점이 아마 조만간 다가올 텐데 그 기간이 아마 십팔 개월 정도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이미 아시겠지만 아까 앵커님 말씀하셨잖아요. 뭐 미국과 중국이 서로 보복 관세를 하고 있는 부분 있는데 미국이 이제 중국 쪽으로 해서 이제 추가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같은 경우가 이제 백십 퍼센트의 관세가 되는 거고 중국이 이제 보복 관세를 했죠. 그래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품목별로 다르게 이제는 관세 부과를 했습니다.
네.
이거 네, 비관세 조치도 있고요.
비관세도 보복, 보복 있고요. 네. 네.
이런 것들은 이제는 광물 쪽에서 어, 사실상 이제는 수출을 통제한다든지 구글을 반독점 위반으로 조사한다든지 더블유티오에 제소한다든지 이런 비관세 조치도 일어났었고요. 그래서 보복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지금 이게 한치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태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미국의 트럼프의 아직까지 중국에 대한 이건 없습니다.
네.
이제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까지만 놓고 보면 추가 십 퍼센트 관세, 그 다음에 철강 알루미늄의 이십오 퍼센트. 근데 이것도 중국에게는 치명타고요.
네.
캐나다, 멕시코의 이십오 퍼센트, 유예는 됐지만 이 역시도 중국의 치명타가 중국이 거의 캐나다, 멕시코로 우회해서 들어왔잖아요.
네. 우회해서 들어가죠. 네.
현재까지만 놓고 보면 일단 중국도 타격은 있는 거죠.
예, 타격을 받을 거로 보고 있는데 중국 입장에서는요.
네.
덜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만.
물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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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재까지만 본다 그러면 일단 알루미늄 같은 걸 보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가요. 미국의 그 중국의 최대 알루미늄 사실 수입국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을 중국이 최대 수출하는데 그게 미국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수출을 하고 있고, 근데 그 물량을 많이 줄긴 줄었습니다. 실제 이제는 물량이 어느 정도 줄었냐 그러면 지금 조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중, 그 전체 수입량이 한 지금 중국산이 한 삼 점 칠 퍼센트 수준이 되어가고 있고요. 철강 같은 경우에도요, 그 작년에 어, 중국 철강 수출량이 오십만, 오십삼 톤이었는데 이거 다른 나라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수치거든요. 물론 수출을 하고 있으나 미국이 이제는 중국산 철강이나 알루미늄 그 수입에 대해서 많이 줄인 상태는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시면 되겠고, 아까 앵커님 말씀한 것처럼 타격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오 퍼센트의 이제 관세를 지금 책정한 상태고, 거기에 이제 보편 관세 십 퍼센트 들어오고, 이번에 만약에 또 추가 이십오 퍼센트 붙는다. 원래부터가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 붙고 있거든요.
예.
지금 철강과 알루미늄에. 거기에 십 퍼센트 보복 관세, 이번에 또 추가된 이십오 퍼센트.
그럼 좀 위에 나온 캐나다, 브라질 저철강도 중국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우회적으로 가니까. 예.
예, 지금 이제 자막에 나오고 있는 게 대미 철강 수출 흑자국인데, 여기 보면은 캐나다, 브라질, 멕시코, 한국, 독일, 우리도 이제 포함되어 있고요.
예. 예. 멕시코, 예.
거기에 앵커님이 정말로 정확히 말씀하셨는데 멕시코라든지 이런 캐나다 통해서 들어가는 거 다 우회해서 지금 <laughs> 들어가고 있거든요.
캐나다. 음.
그러니까 이런 걸 다 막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마 중국 쪽에도 타격을 줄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가 중요한 이유가 어, 이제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고 견제한다 그러면 이 중국 입장에서는 또 밀어내기 물량을 전 세계에 내보낼 겁니다. 한마디로 이제 과잉 생산된 부분이 있어요. 자체 내에서 소비가 안 됩니다. 아시겠지만 아파트 시장 안 좋죠. 국내 경기 안 좋습니다. 철강 쓸 데가 없거든요. 이거 계속 저렴한 가격으로 전 세계 시장에 지금 밀어내기 물량을 보다 보니까 철강 가격이 완전히 폭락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지금 중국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정말 내수가 처참한 수준이라고 하는데 중국의 내수 경기 어떤 상황이에요?
뭐 지금 중국 입장에서는 내수 살리기 위해서 사활을 걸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통 지디피를 얘기할 때 사실상 이제 투자도 있겠지만은 내수 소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네. 소비가 있죠. 예.
근데 지금 중국이 소비가 안 되는 시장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 아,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상가 공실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소비가 안 좋은 이유 첫 번째 본다 그러면 지금 물가가 너무 이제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지금 지난해 십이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예, 지금 표에 보이고 있죠. 상승률 추이가 계속 어, 떨어지고 있는 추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는 어, 영 점 오 퍼센트 상승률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영 퍼센트의 이제 물가 상승률이 보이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는 경기가 두, 둔화되고 있다.
네.
뭔가 이렇게 뜨겁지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가고 있고요. 특히 이제 생산자 물가 지수도 지금 보면은요, 전년 같은 기간 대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이게 보니까요, 이십칠 개월째 마이너스입니다.
소비가 안 되다 보니 물건을 만들어낼 필요가 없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역시나 출하 가격까지 떨어지게 되는 문제 이렇게 이제 쌓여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소비 둔화인데 중국 경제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지방 정부의 부채입니다. 이게 천문학적인 금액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문제가 압박이 닿을 수밖에 없고 부동산 침체까지 오죠.
네.
많은 분들이 금리, 어, 대출금 갚느라고 소비를 또 안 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소비율이 점점 더 떨어지게 되고 뭐 디플레이션 되는 우려, 이런 어떤 긴장감, 어, 심리적 위축 때문에 더더욱 더 소비가 안 되는 이런 추세로 지금 중국은 가고 있고요.
네.
지금 보면은 이제 지, 지방 정부의 숨겨진 부채가 나오고 있는데 저기서 말하는 엘지에프브이 같은 경우가 사실상 이제 지방 정부의 융자 플랫폼을 얘기를 합니다.
음.
그게 뭐냐 그러면 지방 정부는 사실상 채권을 발행을 못하도록 막아놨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지방 정부 입장에서는요, 뭐를 만드느냐? 특수목적 회사를 만들게 되죠. 그게 뭐냐? 바로 이제는 국유기업이나 투자회사를 세워서 바로 이제는 지방채, 그러니까 어, 기업체를 발행해갖고요.
예.
채권을 발행해서 이제 돈을 갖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회적으로 사실상 이제 돈을 빌려오는 거죠. 근데 그 금액이 지금 보면은 육십육조 위안입니다. 우리 돈으로 일경 삼천팔십육조 원이나 돼요. 이게 엄청난 금액인데 이거보다 더 있을 수도 있다.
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천문학적인 금액이 지금 도사리고 있다. 이건 시한폭탄이 된다. 그래서 지금 중국 경제를 본다 그러면 이번 지방 정부의 부채 이런 것들도 같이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부가 뭘 할 여지도 적다. 그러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압박할 때 반항을 할 수 없게 된다.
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위안화 절상까지 뭐 이런 이제 시중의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또 어떻게 밀어붙이는가를요. 이런 와중에 음, 중국도 나름 또 하나의 탈출구를 빼놓는 게 미국 국채를 줄이고 그렇게 금을 사들이고 있다면서요.
네. 네. <laughs> 네.
조금 이따 우리가 금값 이야기도 해볼 텐데 금값이 올라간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 사재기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미국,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요, 사실상 이제 달러 패권을 막고 싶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달러보다는 이제 금에 대한 수요를 늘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도요, 이제 사실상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안전자산인 금에 대한 수요가 더 높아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부도 금에 대한 이제 어, 수입을 늘리게 되고 뭐 국민들마저도 사실상 이제는 구불 금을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 인민들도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금값에 이제 영향을 주겠다 보시면 되겠고, 사실상 중국은 이제 미국 채권 팔고 금 매입에 나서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위안화 안정성에 이제는 도움을 주고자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 이제는 미국 부채가요, 오경 한 이천조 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계속적으로 미국채 판다. 그러면은 가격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어, 금리가 이제 올라가게 되죠. 이게 또 미국 입장에서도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미국 지금 부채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경이 넘어가는데 금리가 넘어가면 그만큼 금액이 더 높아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게 미국 정부가, 아니 중국 정부가 이게 달러 채권을 판다는 거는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위협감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부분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맞물려 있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금값은 뭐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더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생각해 봅니다.
희토류 보복 같은 것도 있기는 있잖아요. 중국이 꺼내들 카드는.
그렇죠. 네.
그런 것도 막판에 몰리면 할까요? 중국도?
그러니까 희토류 같은 경우가 사실상 지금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요.
네.
희토류, 그다음에 흑연, 갈륨 같은 경우가 이미 중국 정부에서 수출 통제 대상으로 이제 편입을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특히 작년 같은 경우가 시월 일일에 희토류 관리 조례에 따라 갖고요.
네.
더 관리 감독을 엄격하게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희토류 아시겠지만 아까 얘기했던 뭐 갈륨이라든지 그다음에 게르마늄 같은 경우가 이게 뭐 국방에서도 쓰인단 말이에요. 첨단 방위 산업에서 예, 쓰이다 보니까 사실 이거를 통제하고 막고 그게 된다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곤란합니다.
아, 다 쓰이죠. 네.
아직까지 거기까지 안 갔거든요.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네.
근데 지금 이런 것까지도 광물 자원에 대해서 수출 통제까지 계속 이루어진다 그러면 미국을 압박하는 소재로 이제는 활용될 수도 있다. 그래서 미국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아마 앵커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 조금 서로 좀 자제하고 있는 이유, 물론 유예 기간을 사월 일일까지 뒀습니다. 자제하는 이유도 이제 어떻게 서로에 대한 카드를 좀 확인하고자 하는 그런 유예 기간을 지금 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 전문가 분들은 아마 트럼프 대통령도 삼월까지는 큰 행동을 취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삼월에 중국의 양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 결정하나를 패를 보고 트럼프가 공격할 것이다.
네.
삼월 양회에 대한 이야기도 좀 같이 해주시죠.
그렇죠.
네.
일단 양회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 것인가, 과연 시장에서는 이제 수출 드라이브를 계속 걸 것이냐, 이런 그렇죠.
음. 아니면 뭐 경기 부양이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중국도. 네.
예, 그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내수 안에서 내국 소비에서 이루어질 것이냐, 아니면 시진핑 주석이 작년 양회 때 얘기했던 것처럼 계속 수출 드라이브를 계속 걸 것이냐, 과연 어떤 정책 드라이브를 걸 것이냐가 굉장히 궁금한데, 근데 중국 입장에서는 좀 딜레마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상 뭐 민주 국가는 아니잖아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성장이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동안 그거를 수출을 통해서 이뤄냈습니다.
네.
근데 그게 이제 수출이 꽉 막힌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내수를 통해서 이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는 내수 부양에 나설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풀어줘야죠.
그런 것들은 이미 나오고 있잖아요.
네.
국내 부동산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무엇보다 해외에 있는 외국인들을 이제 중국 쪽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외화벌기 좀 나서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뭐 비자도 면제해주고 뭐 하고 있죠.
네.
네.
이런 부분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이번 양회에서 과연 어떤 얘기가 나올지 초미의 관심사다, 이렇게 좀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래서 양회 때 결과가 나오면 이걸 보고 <laughs> 트럼프 대통령은 또 공격을 하고 뭐 이런 시나리오까지 나오고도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이번은 라스트 트럼프 아닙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더 이상 대통령을 못해요. 이제 아무리 잘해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또 중국이 강하게 아예 초반부터 맞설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것들을 조율해 보면 미중 무역전쟁 오히려 또 잘 합의될 수도 있겠다.
네.
<laughs> 너무 큰 바람인가요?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에, 아니 저도 뭐 그럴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근데 장, 물론 그 지난 트럼프 일 기 때를 본다 그러면 서로 자존심 싸움이 솔직히 좀 있었거든요.
네.
국가에 대해서 패권을 누가 갖고 있냐에 대한 싸움 때문에 흘러갔었는데, 뭐 이번에도 모릅니다. 국민적 자존심 싸우면 또 서로 양보 안 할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만 본다 그러면 확실하게 이제는 눈치 싸움을 좀 하고 있는 부분은 확실히 맞다. 그래서 일단은 약한 카드를 먼저 이제 꺼내든 상태고, 이제 시간이 갈수록 아마 강한 카드들이 하나씩 이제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중국은요, 확실히 몸을 사린 건 맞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수가 너무 안 좋고요.
음.
경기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약한 카드부터 지금 꺼내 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마 계속적으로 미국과의 협상을 원할 겁니다. 그래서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의 협상을 가지고 어떻게 give and take를 할 것인가에 대한 아마 미국제 전략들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사실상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분명히 한 것 같아요.
우리는 뭘까요? 네, 네.
예, 분명한 것 같아요. 일단 미국과의 관계에서는 안보적인 측면에서 접근할 수밖에 없고요.
네.
중국과는 사실 경제 측면에서 접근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도 줄 건 줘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거는 결국에는 미국산 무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구매를 하면서 우리도 이제는 영수증을 내밀 수밖에 없는 부분이 나와요.
음.
일단은 지금 모니터링을 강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스도 좀 사면 어때요? 미국산 가스.
뭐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서 우리가 사줄 건 사주고 그거에 대한 영수증을 이제는 미국 쪽으로 이제는 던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 또 한 가지가 미국이 그렇게 원하는 자국 내 공장 세우는 거, 이것도 지금 어느 정도 현대제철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보니까 결국에는 미국 공장, 미국 내에 이제는 우리나라의 기업들의 공장을 세우는 부분도 어느 정도 양보해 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영수증을 당연히 우리도 내밀어야 되겠죠. 그래서 상호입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주고받고를 분명히 이번에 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중국과 미국의 어떤 전략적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 그 현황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래서 대책회의를 계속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실무선에서 최대한 어떻게 해야지만 우리나라가 유리한지 회의를 지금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걸 원하는 거예요. 어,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은 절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게 일기 때처럼 이미 기억나실 겁니다.
네.
철강 같은 경우는 쿼터제로 풀어냈잖아요.
네.
협상을 통해서 사실상 예외 인정을 좀 받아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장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미국이 중국 뭐 조선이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철강 때려주잖아요.
맞습니다.
그때 우리가 반사이익을 또 최대치로 좀 극대화하는 그런 행동도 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지금까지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